경허스님 참선곡 호련히 생각하니 도시몽중미로다. 전망.
정해년 동안거 법문을 하겠습니다. 이 최상용 도리를 척 알아들어야 됩니다. 자, 전국에서 오늘 방부드린 분도 많고 해서 제가 이 법문을 듣고 동안거 해제 때는 눈곱이라도 떨어지시기를 부탁합니다. 자, 1구는 부처도 아니요, 마음도 아니요, 물질도 아니라 이 소식이 개합되어야 됩니다. 이 소식의 낙처를 척 읽어내야 돼요. 두두가 비료요, 물물이 하장이라는 소식을 척 알아들어야 됩니다. 거짓없이 척 알아들어야 됩니다. 순수, 그것이 진실입니다. 진실도를 깨닫기 위해서는 화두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구자리, 이 참구자리를 몰라서 우리가 오늘 참선을 하는 것입니다. 참선을 하는 것은 살려고 하는 겁니다. 영원히 불생불멸의 자리를 알고자. 그러니까 살할자요. 그러니까 이구는 열애선 도리입니다. 부처님 말씀. 부처님 49년 말씀이 삼법인의 도리입니다. 제법무아 제행무상 열반적정의 소식이라. 그럼 상구는 뭐냐? 부처가 뭡니까? 묻는데 도인스님이 똥막대기를 했거든. 그거 따라가 버리면 어리석이라. 그것이 상구라. 그게 사구입니다. 바로 죽을 사자. 참선을 안 하고 책을 보고 어록을 보고 이렇게 맞추는 어리석. 그것을 우리 성가에서는 악지 악계라 합니다. 그런데 빠지지 마시고 5분 동안거 중에는 나를 찾는 참 참선학자가 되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은사 스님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제 은사 스님은 조계종 선학원 이사장을 지내셨던 남산당 정일 대선사님이십니다. 제가 큰 스님과 인연이 되어서 제 책에도 나왔지만은 제일 처음에 이렇게 기본에 경영 공부를 마치고 이제 화두를 타서 공부를 하는데 경계가 바뀔 때마다 점검을 받습니다. 근데 어느 날 경체가 많이 바뀌어서 큰 스님이 그 점검을 받는데 어느 정도 경계가 바뀐 것을 아시고 마조스님 입타야 불타야 공안 이 원상을 그려놓고 요 들어가도 죽고 노도 죽는다. 이럴 때 자네는 어떻게 한번 읽어보게 하는 공안입니다. 근데 그게 입이 착 올라붙어 버렸어요. 근데 열심히 공부를 하니까 나도 하면 될 것이다. 가능성을 가지고 열심히 화두를 들고 열심히 실험하다 보니까 3일 만에 그 어렵던 입타야 불타야 공안이 타파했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큰 스님이 그 정권을 받고 칭찬과 동시에 자네 성가계엄의 빈죽구를 아느냐? 그것도 맡겨버렸어요. 그걸 이제 우리 성가에서는 사빈주를 빈죽구라 합니다. 거기에 보면은 일구 가운데 사명이 있고 사명 가운데, 그러니까 일형 가운데 삼요가 있다. 이걸 직접 읽어내야 됩니다. 거기에 보면은 체중형, 구중형, 현중현 도리가 있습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이 현중현입니다. 그리고 요 뒤에도 이야기하겠지만은 그 다음에 조사들이 쓰는 것이 나옵니다. 비치고 쓰면은 사람이 있어. 쓰고 비치면 법이 있어. 비침과 썸 동시. 이것이 조사들이 쓰는 법입니다. 이 공안은 주었다가 빼뜨려 겁니다. 여러분은 혼비백산해요. 그러니까 이 도리에 척척척척 읽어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빈죽구를 모르면서 그러니까 법화경, 금강경, 화엄경을 글자 하나 안 틀리고 절절 외워도 성가 기간에 놓는 뒤에 놓은 사비를 읽으라 하면 다 도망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모르면서 도인행사하는 것은 가짜입니다. 그리고 또 그 공안을 통과하니까 자네는 여래선을 보았다. 여래를 보았다. 근데 조사선을 통과해야 됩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 큰 스님에게 제가 깨달으면 끝이 아니냐. 근데 성가 기간에 깨닫고 공부해라 했거든. 근데 자네 여래선은 된다마는 조사선은 꿈에도 모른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럼 조사선은 뭡니까? 이런 물었더만은 지금부터 잘 들으라. 두 공안을 저에게 주면서 이걸 다 풀어오면 인가를 하겠다. 그래서 천년 전부터 이 두 공안은 감히 입을 못 대는 공안들입니다. 첫째, 덕산탁발하는 공안이 있습니다. 덕산스님, 큰스님 문화에 상도인이 깨달은 대도인이 계십니다. 근데 큰스님, 덕산스님을 두고 그 제자 두 명이 한 분은 설봉스님이요, 한 분은 암두스님입니다. 서이다 도인입니다. 근데 뭐 다른 어록에 보면은 암두밀개라는 공안이 아니라 이 공안입니다. 근데 덕산스님이 하루는 바롯대를 들고 공양간을 갔었어요. 그런데 공양간을 관리하던 설봉스님께서 하는 말이, 큰스님, 종도 치지 않고 북도 치지 않았는데 바롯대를 들고 어디로 가십니까? 이래 물으니까, 아 그래? 그래서 고개를 숙여가지고 당신 방으로 가시거든. 가는 걸 보고 우리 큰스님 말후구도 모른단 말이야. 옛날부터 말후구를 모르면 도예를 안 했거든. 가짜를 했거든. 아니 큰일 났단 말이야. 근데 이 선방까지 소문이 났어. 입성받은 암도스님도 아유 천년 전부터 말후구를 모르면 도예 아닌데 가짱 같다. 온 산중 대중이 발칵 뒤집어버렸어. 근데 그 소문을 신라가 듣고 덕산 큰 스님이 고자질로 했어. 지금 이런 소문이 돕니다. 그래, 당장 이 두 놈을 잡아오라.
그 큰 스님이 부르니까 호랑이 같으니까 붙어 달려왔어. 그 인사를 하고, 큰 스님, 저희들을 불렀습니까? 그래, 내가 너희들을 불렀지. 너희가 나를 긍정치 않는다면? 이 말이 무슨 말이고 하면은 인정하지 할 수 없다 이 말인 뜻입니다. 그러니까 설봉스님이 사사사사 기어가가 귀에다가 뭐라 뭐라 소곤거립니다. 그거를 우리 승가에서는 밀개랍니다. 아무도 못 알아듣게. 어떻게 말씀을 전달했기에 덕상스님이 좋다고, 크게 웃으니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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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이 맞다. 근데 그 말을 듣고 우리 큰 스님 절에 좋아하시고 3년밖에 못 산다 했거든. 근데 3년 후에 열반에 드는 화두입니다. 어떻게 읽어야 되는가? 그리고 또 하나는 앞에 요거는 마르후공안입니다. 두 번째 요거는 깨달은 자는 차별을 쓸 줄 알아야 됩니다. 파자소함이 어떤 내용이고 하면은 한 노파가 20년 동안 한 스님을 시봉을 합니다. 공부 잘해라고, 참선 잘해라고. 근데 20년이 지나고 난 뒤에 이제 공부 얼마나 잘 읽었는가 경계를 점검하려고 20년 동안 밥상을 나르던 딸을 보고 모욕을 오늘 너가 해가지고 깨끗하게 해가 스님 참선하는데 뒤에 가가 요래 살모시 하더면서 요럴 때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하고 물어봐라. 그리고 어떤 말을 하는가 나에게 전해다오 하니까 그대로 시킨대로 했어. 하니까 이 스님께서 한다는 말이 고목에 바위가 오니 마음이 서늘하구나 했거든. 그 말을 이 노파가 듣고 난 뒤에, 노파가 도인입니다. 아주 눈 밝은 도인입니다. 내가 이 마구니를 20년 동안 헛질을 했구나. 당장 목사를 잡고 끄잡아내가지고 끄잡아내버리고 토굴에 불을 살랐거든. 여러분 같으면은 어떻게 바른 답을 일러야 그런 복면을 안 당하겠는가? 자, 잘 들으세요.
지금 텔레비나 신문에 이래 보면은 덕산 탁발에다가 아무나 나는 크게 활을 가겠다, 나는 크게 방을 놓겠다, 이 눈깔은 방, 덕산 탁발에 함부로 활 방 하다가 못 날아갑니다. 여기는 바른 발이 아니면, 바른 견체가 아니면 절대 열리지 않는 공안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공안을 여러분이 다 타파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가기감에 보면은 여러분 보시라고, 성가기감은 말 그대로 우리 참선자들의 기감입니다. 성가기감을 보지 않고는 그 서산대사께서 팔만대장경과 많은 어록들, 선사님들의 어록을 핵심적인 걸 골라서 전부 다 거기에 적어놓고 거기다 또 모르는 부분은 주해를 달고 한 그런 책입니다. 그러니까 성가기감은 여러분 필독을 해야 돼요. 성가기감을 보지 않으면은 임제법맥을 알 수도 없고, 그리고 나머지 4개 종파, 조동종, 법안종, 운문종, 희문종이죠. 이 도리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동종에서는 특히 우리 한국에서는 임제맥을 받았습니다. 임제맥에서는 채용 제식구를 씁니다. 나머지 4개 종파에서는 최상용 도리를 씁니다. 이런 말을 척척 알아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임제법로가 제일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성가기감을 꼭 보시고, 성가기감에 보다 보면은 이런 기절이 나옵니다. 한 스님이, 이분이 도인 스님인데 저 산 너머 한 스님이 참선을 참 잘한다 소문을 듣고 큰 스님이 있고 도인 스님이 있고 돌았던 옷을, 선물 돌았던 옷을 그 스님에게 보내줍니다. 그러니까 이 참선하는 스님이 옷 안 버리면 됐다. 큰 스님이 다시 돌려줍니다. 다 가지고 왔던 스님이 오가지고 그렇게 말하더라 하니까 이 스님께서 하는 말이, 다시 자네가 가서 옷만 받기 전에 그럼 어떤 옷을 입었던고 이래 물어봐라. 그 물음에 확 막혀버렸어.
막혔던 그자가 죽어가지고 사리가 몇 대가 놓았는데 뭐 할 겁니까? 그래서 그자도 사리가 놓았어. 놓았는데 이 스님이 큰 스님이 보고를 하니까 내가 먹는데 대답 못하는 게 살이 너무 많아. 갖다 버리라 했거든. 이 솥을 깔아야 돼요.